상제님 주의 말씀을 세상에 전해주셔는 역사적.
후천 분도에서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동방의 땅에 살아온 조선의 백성들은.
아이를 어, 치마에 끌어안고 찾아와서 죽은 저의 아들을 살려주세요. 인생 일대의 대사건. 그 순간 마치 거대한 산이, 우리가 산의 정신을 잘 알죠. 그곳에 가서 보면.
제가 증산도에 들어온 거는 어떻게 말하면 조화라고 할 수도 있어요. 제가 아, 교회에 대한 신앙이나 하나님에 대한 저의 믿음이 너무 강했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증산도의 입도를 그냥 딱 하게 된 거는 제 생각에는 백 퍼센트 조상님들의 음덕이 아닌가. 맨 처음에 저의 관심을 쏟은 것은 조상님들에 대한 말씀이었어요. 저는 솔직히 조상님들에 대해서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. 아, 그냥 어렸을 때부터 배운 말은 이제 한번 죽으면 아, 예수님이 재림할 때까지는 그냥 죽는, 그러니까 땅에 묻혀 있고 예수님이 재림하면 같이 예수님과 승천을 한다고 배웠기 때문에 어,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조상님들의 얘기에서 조금 이게 뭐지 하고 했어요. 제가 입도 입문을 받아들일 그때쯤에 저희 아버지가 많이 아프셨어요. 그래서 병원에서 한 몇 주를 못 산다 그러셨을 때 제가 그때 스-, 머리에 스쳐갔던 거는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아버지가 나한테 조상이 되나 생각을 했어요. 그, 왜냐하면 성경에서는, 어, 돌아가신 신병들은 전부 마귀라고 배웠기 때문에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과 또 거기를 보좌하는 천사들 빼놓고는 다 악령이라고 배웠기 때문에 어, 저희 아버지에 대한 그 마음이 악마라고 받아들이고 싶지 않아가지고, 어, 거기에 조금 귀가 솔직했던 것 같아요. 예, 증산도의 진리책을, 어, 입, 입문을 하고 나서 어, 장은정 포정님이 읽어보라 해서 읽어봤을 때 거기서 너무 자세하게 나와 있어서 혼과 넋이 있다는 것도 알고, 예, 그, 거기에 너무 재밌게 읽었어요. 증산도의 진리책을. 그래서, 예, 입문을 하게 그때 됐습니다. 어, 구체적으로 보면은, 아, 한 부분을 보면은 예수님이, 아, 배에서 주무시고 계셨어요, 저녁에. 그리고 제자들이 배를 요단강에서 이렇게 젓고 있는데 갑자기 폭풍이 일어났어요. 근데 예수님은 깨나지 않고 제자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살아나려고 배를 저어서 막 무수를 갈라 그랬는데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바람과 폭풍이 너무 일어나기 때문에 할 수 없어 자기네들이 죽을 것 같아서 예수님을 깨웠거든요. 그랬더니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화를 내시면서 믿음이 없는 자들아 왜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그러면서 바람과 강을, 바다를 위해서 야단을 치셨거든요. 잠잠하라 그랬더니 잠잠해졌어요. 근데 저는 그때 그 읽을 때 누구를 향해서 이제 야단을 치신지는 잘 몰랐어요. 근데 증산도의 진리를 이제 공부하면서 그 바람과 이렇게 이런 자연계를 다스리는 신명한테 야단을 치셨구나. 그리고 또 사실 증산도의 진리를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제가 몰랐던 궁금했던 성경 이야기들이 여러 가지들이 아 이래서 이랬구나. 예수님이 이래서 이런 말을 하셨고 아버지 하나님이 누구고 왜 여호와와 하늘 아버지의 성격이 이렇게 다른지 <laughs> 구약과 신약이 너무 달랐기 때문에 아, 제가 목사님한테 물어보면 답이 없으셨는데 아, 네, 그때 알, 알았습니다. 구약이나 신약에서 완벽한 인간이나 완벽한 하나님이 왜 이런 일들을 많이 하고 이런 사람들이 고통을 받는지도 이해가 안 됐고 종말론도 이해가 안 됐고 그런 질문을 할 때마다 저는 사실 아, 교회 다니면서 가장 질문이 많은 사람 중에 하나였는데 저한테 들려오는 말은 우리가 하늘나라에 가면 평생 아, 공부를 하니까 그 질문들이 다 대답을 받을 테니까 지금은 믿고서 아, 따르라는 아, 말밖에 배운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믿었습니다. <laughs> 모든 거를 이제 닫고서 성경만 읽었어요. 말씀만 믿고 그랬는데 이제 성경을 부인하는 건 아니에요. 오히려 성경은 저를 증산도를 인도한 디딤돌이었어요. 근데 증산도를 하면서 조상님들이 있고 신명세계가 있고 귀신은 악령만 있는 게 아니구나 하는 걸 알면서 제가 좀 또 태을주를 읽어서 조금 감각이 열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조상님들 손, 손길도 많이 느끼고요. 제가 또 증산도에 들어온 계기를 봤을 때는 조상님들의 음덕이 백 퍼센트였다는 걸 제가 부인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매번 오, 여기 본부에 올 때마다, 태을궁에 올 때마다 어, 조상님들의 이런 그런 걸 조금 느껴요. 저랑 같이 하신다는 거를 많이 느끼고, 예.